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나는 다 알고 있지. 이 세상 모든 이야기. 이야기만 있으면 어디든지 나타나지. 내가 누구냐고 이야기꾼 꾸니꾸니. 내가 누구?
와, 꾸니꾸니.
내가 누구?
와, 꾸니꾸니.
자, 꾸니꾸니와 함께 떠나자. 아, 옛날 옛날 이야기 속으로. 친구들 안녕! 응? 달구 기다려. 친구들! 리 아무도 없나? 아, 왜 이렇게 조용해? 달구야, 그 친구들이 어디 있는지 알아? 어? 너도 몰라? 아이고, 아이고, 아깝다, 아까워. 아이, 오늘 친구들에게 엄청난 비밀을 알려주려고 했는데, 아이, 친구들이 못 듣게 돼서 너무너무 아쉽네.
비밀이야? 어떤 비밀이야? <laughs> 저도 알려주세요. 저도요. <laughs>
댕구도요.
댕구야.
비밀 이야기 듣고 싶어요.
<clears throat> 자, 이건 정말 엄청난 비밀인데 너희들에게만 들려줄게.
네, 좋아요. 비밀 진짜 잘 지켜요. 맞아요.
<clears throat> 꼭 비밀 지켜야 한다.
그럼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 옛날 옛날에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모자 만드는 솜씨가 뛰어난 모자 장수가 살고 있었어.
나 임금님 모자 만들러 간다.
임금님의 모자를 만들게 된 모자 장수는 너무 신이 나서 동네방네 자랑했지. <clears throat> 들어오라 하라.
아이고, 임금님 안녕하십니까요?
자네는 어떤 모자든 다 만들 수 있는가?
아이고, 그럼요, 그럼요. 뭐든지 다 되지요. <laughs>
<clears throat> 그럼 이 귀를 가릴 수 있는 모자도 만들 수 있겠네?
예, 아, 예. 그럼요.
이만한 귀도?
아이고, 예예예, 그럼요.
이만한 귀도 되겠느냐?
아이고, 아이고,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
무어라! 어디 감히!
아이고, 아이고, 전하, 잘못했습니다요. 아이고, 제가 놀라서 그만, 아이고.
내 귀를 직접 본 자는 너뿐이니라. 만일 내 귀에 대해 얘기한다면 널 살려두지 않을 것이야. 명심하라.
아이고, 그럼요, 그럼요. 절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겠습니다요.
그렇게 모자 장수는 아무도 모르게 임금님의 모자를 만들게 되었지.
임금님, 완성됐습니다요.
오, 호호호호, 아이, 요리 봐도 저리 봐도 내 귀가 안 보이는구나. 호호, 야, 신통방통하구나. 내 귀를 본 사람은 자네뿐이란 걸 명심하게.
예, 아이고, 예예예예예, 그렇지요, 예.
비밀을 지키지 않으면 내 자네를 가만두지 않을 걸세.
예, 아이, 예, 말하지 않겠습니다요. 절대로요.
에이, 자.
아이고,
어머, 어머, 여보, 여보, 당신 왔어요?
아이고,
<laughs> 아, 그래서 궁궐은 어땠어요? 임금님은요? 엄청 잘생겼겠죠? 완전 멋있었어요?
멋있긴.
응?
<laughs> 글쎄, 임금님이 말이야. 그러니까
응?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유, 뭐가 아니에요. 막 이렇게 멀리서도 뒤에서도 빛이 나던가요?
<laughs> 빛은 무슨 빛이야. 그러니까 귀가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왜 얘기를 하려다 말고 하려다 말고 그러는 거예요? 궁궐에서 뭐 재미난 일이라도 있었어요?
아이고, 나도 누군가에게 털어놓기만 하면 속이 시원할 텐데. 아이고 참, 나도 참 답답하구려.
아이고, 내가 더 답답하네요. 그래, 이야기해주기 싫으면 관둬요, 관둬. 흥, 안 놀 거야.
아이고, 아이고, 부인, 그게 아니라니까. 그게 글쎄.
안 놀아.
아이고,
아니, 자네 얼굴이 왜 그러나? 아이, 무슨 일이 있는 겐가?
아이고, 아이고, 자네 마침 잘 왔네. 아이고, 아이, 글쎄 궁궐에 갔더니 그냥 임금님 귀가.
아닐세, 아무것도 아니야.
응?
아이고, 내가 지금 그 누구한테도 아무 말도 할 수가 없네. 없어. 아이고.
허허, 거 누구에게도 말하기 어려운 얘기라면 저 대나무 밭에 가서 시원하게 소리라도 치고 오는 게 어떤가?
대나무? 대나무는 왜?
뭐 대나무에 입이 달리기랬나 귀가 달리기랬나 아무리 소리쳐봤자 아무 말 없을 거 아니겠나?
아이고, 옳거니. 그렇네, 그렇구만.
그렇지.
비밀 이야기를 해도 대나무는 절대로 소문을 내지 않을 테니 말일세.
응.
<laughs> 그럼 내 얼른 다녀오겠네.
예, 잘 다녀오시게. 조심해서 다녀오시게.
<laughs> 대나무야.
<laughs>
<laughs> 그렇구만, 그렇구만. 여기가 대나무 숲이 맞구먼. <laughs> 진짜 아무도 없는 거 맞지? 진짜 아무도 내 목소리를 못 듣는 게 맞지? <laughs> 그럼 어디 한번 해볼까? 진짜 한다. <laughs> 대나무야, 내가 비밀을 하나 알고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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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아이고, 너무너무 시원하다. 아이고, 아이고, 그럼 또 한번 해볼까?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아이고, 시원하다, 시원해. 너무 시원해. <laughs> 아이고, 이제야 좀 살 것 같구만. 그럼 어디 한번 더 해볼까? <laughs> 대나무야, 나는 봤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laughs> 당나귀 귀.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laughs> 임금님 귀는
어? 어? 방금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어? 임금님이 멋지다고? 뭐? 임금님이 당근이라고? 아, 임금님이 왜 당근이야? <laughs>
아닌데. 당 뭐라고 했는데.
당신? 당당? 당황?
임금님 귀는 당나귀
뭐라고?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 어머, 당나귀
귀라니. 당나귀? 내가 제대로 들은 거야? 그러니까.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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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당나귀
모자 장수가 외친 말은 바람을 타고 마을에서 마을로 퍼지고 퍼지고 또 퍼졌는데.
그래, 딩동쌤한테도 얘기하자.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대나무 숲에서 들린 소리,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퍼지고 퍼지고 또 퍼졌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온 나라에 다 퍼졌어. 온 나라에 다 퍼졌어.
아이고, 아이고, 아휴, 난 이제 밖에 못 나가네. 어떡하나, 아이고.
전하, 괜찮으시옵니까?
괜찮겠느냐? 내가 괜찮겠냐고! 온 나라 백성들에게 내 귀가 당나귀 귀라고 소문이 났는데 자네 같으면 괜찮겠나? 아이고.
전하!
안 되겠다. 여봐라, 지금 당장 그 모자 장수를 잡아오너라.
아이고 아이고, 이걸 어떡하나. 임금님 앞에 끌려가면 난 이제 죽은 목숨이야. 아이고, 나 이제 어떡하나, 어떡해. 아이고, 큰일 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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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큰일이구먼. 무슨 일이야?
저런.
어쩌지?
아이고.
<clears throat> 내 귀가 어떠하다고?
아이고, 아이고, 잘못했습니다요. 잘못했습니다요.
오호, 난 내 귀에 대해서 물었다. 본대로 사실대로 이야기해보거라.
이게 아이고, 죄송합니다요. 죽을 죄를 졌습니다요.
<laughs> 자, 고개를 들어 나를 보아라. 그리고 여기 모인 모든 백성들도 나를 잘 보거라. <laughs>
임금님 귀가 정말...
맘마미야! 임금님 귀가 정말 당나귀 귀!
임금님, 정말 괜찮으신 겁니까? 까요?
<laughs> 아유, 자, 이제 모두 다 알게 되었으니 더 이상 가릴 필요가 없겠구나. <laughs>
네?
그 내 당나귀 귀 소문 이후 곰곰이 곰곰이 또 곰곰이 생각을 해보았지. 그런데 내 귀가 이렇게 커다란 것은 어쩌면 하늘의 뜻이 아닌가 싶더구나.
어? 하늘의 뜻이요? 저요? 왜요?
아?
이 커다란 귀로 백성들의 얘기를 잘 들어서 나라를 잘 다스리라는 하늘의 뜻이지. <laughs>
임금님, 정말 멋진 생각이에요.
네, 저도 임금님의 큰 귀가 참 좋아요.
저도요, 저도요.
아이고. <laughs> 내 귀는 당나귀 귀다. 백성들의 이야기를 잘 들을 수 있는 당나귀 귀. <laughs>
임금님 귀는 지혜로운 귀,
지혜로운 귀. 임금님 귀는 현명한 귀.
현명한 귀.
얼쑤! 이젠 더 이상 비밀이 아닌 오늘의 비밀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니라. <laughs>
얼쑤! 임금님의 커다란 비밀 꽁꽁 숨겨도 모두가 알게 됐지. 이제 더는 숨길 필요 없어졌네. 커진 귀로 잘 들을 수 있으니. 옛날 이야기 재미난 이야기 꾸니꾸니 또 들려줘요. 덩기덕 덩기덕 얼쑤!
<laughs> 좋다.